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운동들을 통해서 연골을 좀 서포트를 해줄 수 있어요. 연골이 많이 손상이 됐다 하더라도 허벅지 근육, 엉덩이 근육, 종아리 근육만 단단하면 무릎 통증이 아주 감소됩니다. 생활 습관을 바꾸고 운동하고 스트레치하고 살도 뺐는데 그래도 무릎이 계속 아프다? 이러면 <laughs> 병원을 반드시 찾아가셔야 되고, 또 병원을 찾는 시점은 붓고 열나고 아팠을 때가 아닙니다. 왜 아프지? 이렇게 처음 느낀 그 순간. 무릎을 구성하는 것은 크게 허벅지뼈, 종아리뼈 두 개, 그 안에 연골이 한 쌍이 들어있어요. 외측, 내측 이렇게. 우리 몸의 모든 뼈랑 뼈 사이에는 연골이 있는데 내 외측 근육의 길이와 밸런스, 근력을 어, 유지하면 무릎은 건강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어요. 연골이 이제 닳아간다라는 건 이미 오랜 동안 내측으로 체중을 싣고 걷는 보행 습관 때문이거든요. 이 관절을 연결하고 있는 이 근육, 즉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안쪽 근육의 길이가 정말 중요해요. 얘네들이 짧아진 상태로 쭉 가는 것, 즉 많이 앉아있거나 쪼그려 앉거나 무릎 꿇고 있거나 오래 시간을 보낸 다음에 스트레치하지 않고 이런 경우는 이제 관절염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어요. 양반다리는 이제 고관절, 무릎 관절 둘 다 구십 도를 굽히는 포즈예요. 좋지 않습니다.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이렇게 앞을 보고 내려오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몸을 이렇게 약간 틀어서 옆으로 내려오셔야 돼요. 또 급격하게 이렇게 방향을 돌리는 거. 그 인대가 쫙 할 때 회전하면서 무릎을 그라인딩을 시켜요. 그러면 연골이 찢어집니다. 이게 테니스, 뭐 탁구, 야구, 또 골프 이런 한쪽 회전성 운동이잖아요. 동시에 진행해야 됩니다. 만약에 이제 무릎이 너무 아프신데 체중이 점점 불어나. 그럼 치료해도 <laughs> 이게 효과가 없을 수 있어요. 어른들한테 이렇게 앉아 계시면, 자, 저 따라서 이렇게 일 번이 엉덩이를 등받이인 데다 딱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무릎을 들어서 엄지발가락을 배꼽 쪽으로 당겨주세요. 이러면은 이제 일단 이렇게 무릎 위에 다리 근육을 이렇게 만져보면 힘이 딱딱하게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계속. 이 뒤, 뒤 허벅지가 의자에서 떨어질 때까지. 이게 이제 제일 쉬운 거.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 있게 하고 싶다. 이러면은 이제 앞으로 와, 이렇게. <laughs> 의자 앞으로. 그래서 엉덩이 끝에만 이렇게 의자에 걸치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바닥에다 뒤꿈치를 대고 이거를 이렇게 수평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힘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. 반드시 잊지 마셔야 되는 건 보충제를 섭취하십시오. 글루코사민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릎뿐만이 아니라 염증을 좀 이렇게 다운시켜주는 역할도 해요. 소염 진통제 먹고 막 속쓰리고 이런 것들 불편하시잖아요. 그런 소염 진통제 용량을 줄일 때 글루코사민을 함께 드시면 조금 도움은 되실 거예요.